안녕하세요. 강남오리입니다. 아침 6시 출근길 영상입니다. 비가 참 많이도 오던 날입니다. 빗속이라서 평소보다 더 조심스럽게 운전을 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운전을 하고 있다 보면은 꼭 한 차, 두 차 제 앞을 가로질러 가고는 해요. 뭐가 저렇게 급할까 생각이 듭니다. 제 경험상 저를 앞질러 간 차는 높은 확률로 다음 신호등에서 다시 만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고속도로라면 경우가 좀 다를 수 있겠죠. 그래 봐야 도착지까지는 몇 분이나 차이가 날까 싶어요. 저는 차라리 천천히 가면서 도착지까지 안전하게 무사하게 가자라고 생각하면서 운전하는 편입니다. 저의 주식 투자도 이러한 성향이 조금 묻어있는 것 같아요. 같은 섹터, 라이벌 종목은 다 오르는데 내 종목만 가지 않고 있을 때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끼곤 합니다. 하지만 그 박탈감, 조바심이 오래 가진 않아요. 의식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건지 그냥 제 성향이 이런 것인지는 아직 확실하진 않습니다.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경계해야 하는 것은 조바심이라고 봅니다. 길지 않은 제 주식 투자 이야기죠. 크게 실패를 맛보던 순간은 바로 이 조바심이 극에 달해 있을 때였습니다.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하더라고요. 평상시라면 그렇지 않았을 텐데. 여러분은 어떠세요? 제 채널에서 주로 다뤘던 종목이니 L&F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올해 2월부터 에코프로비엠이 한 160%, 포스코퓨처엠이 약 100%, 코스모신소재가 약 260% 정도 올랐습니다. 반면에 L&F는 30% 정도 올랐습니다. 다 양극재 관련주이고 심지어 L&F는 그 중에서도 현재 capa도 향후 capa 계획도 괜찮은데 왜 안 올라? 이러면서 정말 답답해서 쓰러질 것 같은 주주들 많죠. 물론 저도 그렇습니다. L&F 주가가 왜 덜 오를까에 대한 증권사나 블로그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수직 계열화가 빈약하고 돈도 없어, 회사 IR도 보수적이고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보입니다. 근데 최근 L&F 어떤가요? 리튬, 전구체, 수직 계열화 얘기 꺼내면서 가시화가 되고 있고 돈은 L&F만 없는 게 아니죠. 양극재 회사들 돈 없는 거 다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? 회사 IR도 직원 뽑고 전화 대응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설명도 최근에 잘해주십니다. 참고로 L&F IR 담당자 많이 힘들어 보이시던데 힘내시길 바랍니다.
뭐 거기다가 대구 수출 데이터도 나쁘지가 않아. 뭐 이렇듯 L&F가 뭔가 좋은 뉴스를 많이 보여주는데 주가는 또 그렇지가 않아요. 또 열받죠. 막 더 열받아. 종토방 같은 데 가보면 분위기가 아주 개판입니다. 뭐 회사 욕, 대표 욕, IR 욕, 뭐 중간중간 제 욕도 있더라고요. 뭐 익명의 플랫폼이니 뭐 그러려니 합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보기 좋지는 않죠. 열받는 거 이해합니다. 저도 열받으니까요. 내가 들고 있는 주식 분명히 좋아 보이는데 주가 흐름은 그렇지 못하니까 답답하죠. 성질 나고요. 그런데 그런 조바심이 잘못된 판단과 행동으로 이어질까봐 더 걱정되긴 합니다. 양극재 섹터 2021년을 보면은 가장 높게 치고 올라갔던 종목이 바로 L&F거든요. 지금은 그 자리를 다른 종목에게 양보하고 있는 거죠. 제가 영상 시작에서 운전에 비유해서 언뜻 얘기했는데 지금은 에코프로비엠, 코스모신소재, 포스코퓨처엠이 L&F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잘 가고 있지만 L&F에게도 곧 기회가 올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 2차전지라는 섹터, 그 중에서 양극재 관련주들의 흐름은 길게 보면 결국 다 비슷하게 우상향할 것이다 라는 전제를 깔고 있기는 해요. 좀 논리가 빈약한가요? 그러면 이렇게 보충하겠습니다. L&F의 부족한 수직 계열화 문제는 개선해 가고 있고요. 부족한 투자금 문제는 과거에 전환사채든 자사주 매각이든 뭐 최근에는 EB 발행이든 어찌어찌 해결하여 계획에 차질 없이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해외 투자도 지연되고는 있지만 협상 중이라고 하니까 믿고 기다려 볼만하다 생각하고 있고요. 캐파 계획도 더 상향될 가능성이 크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워낙에 보수적으로 잡고 있는 회사이니만큼. 이번 LS, L&F처럼 또 다른 발표를 좀 여유 있게 기다려보고 있습니다. 분명히 기회는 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. 조금 더 보충하자면 뭐 이산화탄소 감축 목표를 위한 각 국가의 정치적 또는 경제적인 노력은 지속되고 있고요. 그 과정의 일환으로 주요 선진국의 전기차 지원 정책은 지속 또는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전기차, 2차 전지의 전망에 대해 밝게 생각하고 있고 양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인식했다면 그 정도로도 충분히 존버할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이라고 봅니다. L&F 얘기였습니다.
여기까지고요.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. 끝으로 제 채널을 후원해주시는 경수님, 이영웅님, 바이스님, 스윙장인님, 성민초님, 김다경님, 아빠렐라님, 종석임님, 하지무님, 데디소소님, 김진영님, 무식은 죄야님, 미스터지님, 쌈팡님, 춘희티비님까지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